안녕하세요. 저는 꼬마농부 박태호입니다. 뭐더라? 오늘은 배도라지청을 먹어볼 거예요.
태호 배도라지청 왜 먹어볼 거야?
음, 음, 가래도 많이 있고, 가래도 많이 있고, 기침도 해서 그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기침할 때, 음, 이거 한번 까서 먹어보자. 뿅.
한번 먹어보고 싶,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 슝, 이렇게 들어있고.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태호 하나, 엄마 하나. 어, 여기야.
응? 왜 엄마 하나 더 먹어요?
엄마도 하나 먹어보게. 짜라란.
짜라랑.
엄마가 까서 태호 줄게. 자, 이렇게. 태호야, 짜요짜요처럼 먹으면 돼.
왜?
쭉 빨아먹고 맛을 말해줘.
이런 맛이었네. 무슨 맛이에요?
이런 맛이 무슨 말이야, 태호야? 무슨 맛이야?
아, 아 해봐요.
응?
아 해봐요.
왜?
응, 깜깜해요?
응.
왜?
조금 쓴맛이 있긴 한데 그래도 달콤한 맛도 있고 이걸 먹으면 태호 기침 지금 많이 하는데 도움이 된대. 태호 가래도 있고 기침도 하는데 요거 한번 먹어보자. 짭짭. 너무 써? 그래도 먹을만해? 울지 말고. <laughs> 어디 갔어 우리 애기?
너무 쓰긴, 너무 쓰다.
너무 써? 일단 그럼 물 한 잔 먹고 무슨 맛인가 얘기해 줄래?
월요일 뚜위.
태호야, 배도라지청은 무슨 맛이었어요?
맛있은 맛이요.
또요.
네.
또.
네.
맛도 있고 또 무슨 맛이었어요?
어, 맛있는 맛도 있고 맛이 없는 맛도 있었어요.
음. 음. 맛이 없는 맛은 어땠어요?
몰라요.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먹었잖아요, 다. <laughs>
아니,
다 먹었는데요?
그래요?
음.
나온다.
아니요, 한 번에 한 개만 먹는 거고요.
아니, 한 개만 볼래요.
어디 보자. 음, 이용 방법. 일 일 이, 삼 회, 일 회 일 포야, 태호야.
아니, 이것도 몰라.
응. 이따가, 이따가 한 개, 저녁에 한 개 더 먹자. 어디 갔어, 우리 애기? 어디 갔어?
이따가 저녁 때 한 번 더 먹을 거예요.
응.
하지만 한 개 있는데요. 이건 저녁 때 먹으려고요.
응. 이거 이름이 뭘까요?
한살림, 한살림.
배도라지청.
한살림 배도라지청이에요.
이걸 먹으면
이걸 먹으면 안 아프신데요. 바이바이. 잘 먹었습니다.
네.